오랜만에 보는 어둠의 황태자 산도발.
사회인 야구의 ESPN 펀펀 구독 좋아요 필수입니다.
<laughs>
화이팅!
예. 인교가 있네요. 아니 여기에 인교가 있네?
펀펀 화이팅!
인교가 있네? 몰랐어. 이 팀하고 이번에 처음 해서 인교 있는지 몰랐어.
안녕하세요. 펀펀 화이팅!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펀펀 화이팅!
<laughs>
이분 SK 선출 같아요. 누구? SK 팬.
아, 팬 있어요? <laughs> 승철이 안녕. 오랜만이야.
안녕하십니까.
예.
날씨가 추워서 야구 안 할 줄 알았는데 야구 하네?
그래.
추워서 못하겠다 진짜.
와, 너무 춥다.
규현아, 니 왜 KT 옷을 입고 있어?
이 장성한테 뺏었습니다.
장성호?
예.
어.
추워가지고. 아, 오늘 뭐 재밌는 경기 했으면 좋겠어요.
아, 옷이 이쁘네요. 하나 얻었어요.
협찬 M9 의류 baseball.
협찬. 밑에 자막 넣어놓을게요.
날씨도 추운데 안 다치고 그냥 좋은 경기, 재밌는 경기 하는 게 목표입니다.
있는데 이거
오늘 마음 편안하게 부상 없이 즐기는 마음으로 임할 겁니다.
예.
아직까지 희망의 끈이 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 오늘 우리도 아마 최선을 다해서 재밌게 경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드.
아하.
다리가 그럴로.
정말 왜 저래?
이건 LG 거, 이거는 경남고등학교.
와, 잘 쳤다. 아, 잘 쳤다. 와, 선출인가 보다.
아침.
뭔데, 이건 또.
요즘 이런 거 먹어요. 파워쉐이크 단백질 보충제.
에. 이제 그만하자. 끝나고 나면.
아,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형님 저 내려오면 형님이랑 저랑 이제 해야죠.
아, 나는 이 정도까지 하기 싫다. 바지 안 보자, 바지. <laughs> 이래 돼 있어, 이래. <laughs>
파이팅.
제가 맞을까봐 못 치는 겁니다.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으면 아파요. <laughs>
야, 규백이 잘 쳤어. 야, 규백이 빨리. 우와.
운이 좋아야 됩니다. 운이. 운이 좋아야 됩니다. 운이.
예.
드디어 M9 데뷔 1부에서 첫 안타.
첫 안타.
아, 첫 안타 소감 어떻습니까?
장난 아닙니다, 기분이. 아, 드디어 치네요. 아, 구름 위를 걷고 있습니다.
구름 위를 걷는 기분입니까? 피칭도 화이팅!
화이팅! 첫 안타. 포수 처음.
소녀 포수입니다.
혹한 인터뷰 짚어봅시다. 짚어.
잘했어. 잘한 것 같아. 다 운이 좋은 거예요, 운이. 운이 좋아야 됩니다, 운이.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laughs>
구독! 당신의 구독 한 표가 다음 달에 펀펀을 배부르게 만듭니다.
그렇지. 저도 배부르고 싶습니다. 아, 옷이 이쁘네요. 하나 얻었어요.
협찬, 엑나인 의류 baseball.
협찬. 밑에 자막 넣어놓을게요.